최고 제도는 인정. 그러면 최고 오빠에는 최고 오빠는 그니까 <clears throat> 가슴이 제일 커서 최고가 아니야. 그니까 오빠라는 게 크니까 좋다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아르모토밖에 없어요, 여기? 모양, 색깔 다 합쳐야 최고지. 그게 유리거든. <laughs>
보여주고 얘기해라.
보여주고 얘기해. 아! 아니 막 그 있잖아. 검은색이면 좀 그렇잖아. <laughs> 검은색은 좀 그렇잖아. 그치? 최고라는 게 다시 한번 무슨 뜻인지 잘 생각하고 아니라고 말하고 맞다면 맞다고 말하고 그렇게 해야지. 졸업 반성이니? <laughs> 아닙니다.
스텔라이브 최고 품격 방송 유니유니.